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부대표 후보로 출마한 전국여성위원장 박인숙입니다. 이번 당직선거는 내년 20년 어떻게 총선을 승리하고 정의당을 수권 가능한 정당으로 도약시킬 것인가에 대한 경합의 장입니다. 무엇으로 내년 총선을 승리로 이끌겠습니까? 시간만 가면 승리할 거라고 보십니까? 아닙니다. 저는 단연코 내년 총선 승리의 핵심 포인트는 여성이라고 확신합니다. 미투를 비롯한 성차별과 성폭력에 맞섰던 광장의 여성을 정치로 이끌어낼 때 정의당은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성을 책임지는 부대표가 되겠습니다. 페미니스트 정치를 통하여 여성의 삶을 바꿔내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정의당 부대표 박인숙입니다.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저는 계약직으로 일하는 딸과 봤습니다. 말이 영화지 우리들의 현실은 더 참혹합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현재, 그곳에 정의당이 있습니다. 우리의 진심과 우직함만으로는 가난한 사람들과 꿈을 포기당한 사람들을 위한 선한 권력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안주한다면 만년 강하지만 작은 정당이라는 좌위에 머무를 것입니다. 팀 정의당을 뺀 나머지는 과감하게 리부팅 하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과거로 회귀하는 정파가 작동하는 골방 정의당은 수권 정당으로 갈 수 없습니다. 여성을 중심에 세우는 페미니스트 정치, 덫에 빠진 노동자를 구하는 노동정치, 미래 먹거리인 생명과 평화의 정치를 재구성하겠습니다. 20대 성별 갈등의 배경이 되고 있는 군대 문제에 대해서 모병제를 포함한 적극적 해법을 제시하고 성별 갈등, 세대 갈등에 맞서겠습니다. 함께 공생할 수 있는 가난한 사람이 연대하는 정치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저의 장점은 미션이 주어지면 그 미션을 기필코 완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민주노총 시대를 열었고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이끌어냈습니다. 여성의 권리를 위해 눈치 보지 않고 싸웠습니다. 여성할당제, 생리대 문제를 사회적 의제로 만들어냈습니다. 여성의 힘을 믿는 박인숙, 역동하는 여성과 2020년 정의당 총선 승리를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